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게 된 이유가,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흘러갈까요? 자, 지금 이 공시가 몇 번 떴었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계속해서 궁금해 하시길래 이렇게 찾아뵙게 된 건데, 자, 공시를 보시자라고 하면은 이 단일 공급 계약 체결에 대해서 연말에 한 번 더 터졌었죠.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영광 야월에 해상풍력 발전소 설계구매 시공 이 이피씨 계약이 떴는데 얼마나 오천칠백오십억 원어치라는 엄청난 금액의 계약건이 떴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어떻게 됐습니까? 일월 이일 장 시작하자마자 도치 캔들을 형성해주면서 이렇게 하방 압력으로 끝났잖아요. 그쵸? 자, 왜 그런 것인지 제가 지금부터 명명백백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고, 자, 일단은 한 번 더 이렇게 하방 압력이 나올 수밖에 없다. 왜 그런 것인가? 이 외인들과 기관의 포지션 때문인데, 지금 현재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이 재료는 너무나도 충분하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그쵸? 자, 지금 현재 이 앞 구간에서부터 마누가 프로젝트부터 해서 지금 뉴스케일 파워 육 기가와트, 엑스에너지랑 뭐 하고 있습니까? 엑스이백 이 차세대 원전에 대해서 에스엠알에 대해서 칠십조 원이나 쏟아 부으면서 개발에 성공해가지고 지금 이걸 뭐 하고 있다? 십육 기에 대해서 이 원자재부터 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랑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그쵸? 거기에 뭐 웨스팅하우스부터 해서 지금 진짜 이 수주건들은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다. 작년도 이 십이월 달 이 한 달만 하더라도 지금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공시를 보시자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이 해상풍력 발전소 이 설계부터 해가지고 또 뭐가 떴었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디 현대한테 베트남 자회사를 매각했잖아요. 그쵸? 삼천칠백오십억에 지금 이렇게 베트남 자회사도 넘겼지. 거기에 이제 신규 투자 시설 이렇게 확대한다라고 하고 있지. 그 돈으로 가지고. 그리고 뭐까지 있습니까? 자, 이 미국의 두산 대형 가스터빈 패키지 공급 계약했잖아요. 그쵸? 앞서서 두 기에 이어서 총 플러스 삼 기가 한 번 더 터졌잖아요. 그쵸? 금액은 이제 비밀 계약이라서 지금 떠있진 않은데, 공시에 떠있진 않은데 우리들은 예측할 수가 있었죠. 가스터빈 한 기당 얼마입니까? 사천억 정도 되잖아요. 그쵸? 자, 삼 기니까 삼 기니까 총 일조 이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계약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었고, 그에 앞서서 또 뭐가 있었습니까? 이 체코건도 있었잖아요. 그쵸? 칠천억 건과 오조 건 정도. 이렇게 해서 총 십이월 달 한 달만 하더라도 칠조가 훌쩍 넘어가는 이 공급 계약 체결이 됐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이 재료는 너무나도 충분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곡선을 안 타주는 이유가 뭡니까? 이 재료만 갖고는 안 되잖아요. 그쵸? 이제는. 자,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로 뭐가 붙어줘야 됩니까? 바로 이 돈, 이 수급이 붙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쵸? 이 수급이 누굽니까? 수급의 삼 대 주체가 있잖아요. 그쵸? 개인과 외인과 기관. 자, 이 개인만 지금 현재 떠받드는 추세가 됐잖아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주가의 상승 곡선을 기대하기가 굉장히 힘들다. 지금 이렇게 외인과 기관이 다시 한번 이렇게 수급이 붙어줘야 돼요. 그쵸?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항상 이 외인과 기관이 거의 비슷한 형국으로 해서 매집 구간을 가져가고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 왔었단 말이에요. 그죠? 자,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여러분들 아직까지 이 외인과 기관들이 매집 구간을 들어가지를 않았어요. 자, 지금 증권사 순위를 보시면 헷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전일자에만 하더라도 어땠어요? 자, 전일로 보시면은 골드만삭스부터 해서 제이피모건, 지금 외국계 주요 창구가 매수세를 보여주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지만 여러분들 분명하게 아셔야 될 것은 얘네들 지금 진짜로 엄청난 매집권을 가져가는 건 아니다. 누적 매수세를 한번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자, 아까 보셨던 것처럼 증권사 순위를 보셨을 때 금요일장에 어떻게 했습니까? 외인들이 매집 구간을 가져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분명하게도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소폭으로 지금 약간 줄어든 게, 오히려 줄어든 게 보이시죠? 이 기간도 어때요? 엄청난 매집권을 가져가고 있었지만 계속해서 줄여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 물량들을 지금 개인만 지금 매집 구간을 가져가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 개인들의 물량들만 나중에 어떻게 된다? 종점에는 다 털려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었죠. 아직까지 이 현재 구간에서는 외인과 기관들이 느끼기에 메리트 있는 구간이 아니라고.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외인과 기관이 언제부터 매집권을 가져갔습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매집권을 가져간 때가 지금 이, 이때죠. 이때. 이때가 구월 십일일인데 구월 십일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 외인들이 다시 한번 더 매집 구간을 가져갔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기간도 똑같이 흘러갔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외인들이 그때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평단가가 얼마인가 먼저 확인해 보시자고요. 자, 구월 십일일부터 현재 일월 이일까지 얼마입니까? 자, 외인들의 평단가가 칠만 사천팔백 원이고 기관은 칠만 육천 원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평균가로 칠만 오천오백 원대로 한번 잡아봅시다. 자, 칠만 오천오백 원으로 한번 제가 설정을 해볼게요. 자, 칠만 오천오백 원. 자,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지금 이 구간에서 외인과 기관의 평단가 구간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반복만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메리트 있는 구간이 아니다. 그에 앞서서 이 현재 이 구간에서 매집권을 가져갈 때도 어땠어요? 그 앞 구간 이 팔월 이십일 날 어땠습니까? 한번 이렇게 하방 압력을 떨궈주면서 자신들이 메리트를 느끼는 이 가격대까지 본인들의 평단가 아래 구간으로 이렇게 떨어뜨린 이후에 재차 다시 한번 더 매집 구간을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됐다? 주가의 급상승을 만들어냈다. 자, 이 팔월 이십일 날 어땠었냐? 누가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나 보시면 아실 수가 있겠죠. 자, 증권사 순위를 한번 다시 돌아가서 팔월 이십일 날로 한번 설정을 해보시자고요. 자, 팔월 이십일로 제가 설정을 해볼게요. 잠시만요. 자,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하나증권, 골드만삭스, 메리츠 지금 어때요? 주요 외국계 창구와 기관들이 엄청난 매집 구간을 가져갔었던 게 보이시죠? 자, 그렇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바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외인과 기관들의 평단가 아래 구간을 한 번 더 재차 이렇게 하방 압력을 가해준 이후에 이렇게 상승 만든 건 누구다? 외인과 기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잖아요. 그쵸? 현재도 마찬가지의 그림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한 번 더 하방 압력 나온 이후에 재차 올라갈 수밖에 없다. 아직까지는 이 외인과 기관이 메리트를 느끼는 자리가 아니라고 제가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그게 언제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쵸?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 곡선 만들어준 이후에 공매도 세력들이 엄청나게 강공격해주고 있는 건 다들 아시죠? 이 공매도 세력이 누굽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공매도 세력이 누군지 먼저 확인해 보시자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매도 순보유잔고 대량 보유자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게 보이시죠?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이 외인들이라는 거고, 지금 현재 이 대차거래 추이를 보시면 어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대차거래 추이에 대해서 지금 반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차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아직까지도 엄청난 잔고 수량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대차거래 잔고가 남아있다라는 것은 아직까지 이 공매도 세력들이 공격적으로 공매도를 가지고 있다. 자, 재차 다시 한번 이렇게 바닥 구간까지 떨어졌을 때가 언제입니까? 시월 삼십일이죠. 자, 이 시월 삼십일일 바로 이렇게 전고점을 찍었을 때란 말이에요. 그쵸? 전고점 찍고 그 다음날 바로 어떻게 됐다? 주가의 하방력을 넣어주는 공매도 세력으로 이 외인들이 돌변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후에 재차 이렇게 잔고가 늘어났다라는 것은 현재 다시 한번 이렇게 바닥 구간까지 대차거래가 반환이 되는 그 시점이 바로 외인들의 수급이 다시 한번 더 붙어주는 그 시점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이잖아요. 그쵸? 자, 분명히도 여러분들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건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게 언제 이렇게 떨어질 것이냐는 우리도 실시간 장중 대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에는 조금 더 지지부진한 흐름을 가져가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다. 그 이후에 자체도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상승 추세선을 그려줄 거잖아요. 그쵸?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월요일장에 어떻게 된다? 하방 압력 나올 건데 그에 앞서서 살짝의 상승 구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해외 증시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반도체 지수부터 해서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금 전부 다 이렇게 상승 곡선 다시 한번 더 회복되는 모양을 그려주고 있잖아요. 그쵸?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이렇게 해외 기술주들을 보시자라고 하면은, 자, 어떻습니까? 엔비디아부터 해서 브로드컴, 에이엠디, 마이크론, 퀄컴 지금 모든 기술주들이 일제히 상승 곡선을 그려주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무슨 말이다? 에이아이 시장에 대해서 지금 다시 한번 더 에이아이 거품론에서 완전하게 불식이 되고 이 이십육 년에도 에이아이 주가 다시 한번 더 시장을 주도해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두산에너빌리티 에이아이랑 떼놓을 수가 없는 종목이잖아요. 그쵸? 왜? 이 전력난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당장에 어떻게 된다? 월요일장에 한번 이렇게 단기적인 고점이 나올 수밖에 없다. 우리들 여기서 분할 매도 하셔야 돼요. 분할 매도 한 이후에 한번 재차 눌릴 거예요. 그럴 때 그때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추가 매수 타점 가져가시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N자형 파동 그리면서 박스권 행보를 좀 이어나갈 건데, 우리들 가만히 손 놓고 바라보시는 게 아니라 이 박스권 행보를 하는 구간 속에서도 우리들 타점을 가져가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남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마이너스 볼 때 우리들은 싸게서도 비싸게 파는 걸 같은 기간 내에 박스권 행보를 하더라도 가져가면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으로 가져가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손 놓고 바라만 보시는 게 아니라 이런 타점들을 가져가야 되는데, 개인들이 혼자 하시면 어떻게 돼요? 이런 구간에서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러한 손실 구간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 손실 막아드리고 이 저점과 고점 정말 귀신같이 잘 잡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명확한 자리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신호를 여러분들 입에 떠넣어 드릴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 잠시 제 개인 번호 노출시켜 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번호 공일공 오사팔 칠일사구 문자로 원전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적으로 전략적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 어떻게 해드릴 거냐? 제가 이렇게 단체 문자로 싹 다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원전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일일이 하나하나 저장한 이후에 이렇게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오셔서 합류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손 놓고 가만히 바라보시면 안 돼요. 자, 지금 이 윗구간에 물리신 분들 분명히 계시죠. 뭐 팔만 원, 구만 원 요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이분들 분명하게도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손 놓고 바라보면 보신 게 아니라 타점들을 가져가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 평단가가 저절로 낮춰지고 수익으로 전환시켜주고 있다가 동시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급상승을 이룰 때 우리들은 수익을 엄청난 극대화, 엄청나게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구간에 들어설 수가 있다. 그런데 우리들 손 놓고 바라만 보시다가는 이런 것까지 다 놓치게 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아시죠? 다 이 두산에너빌리티 너무나도 힘이 강력하다라는 거. 지금 이 앞구간을 한번 돌아가시면 어떻습니까? 이 전고점 최고점 십사만 육천사백구십팔 원을 찍었을 때도 분명하게도 지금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엄청나게 터져준 건 맞지만 지금 현재 구간 어떻습니까? 이 구간보다 터져줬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오히려 이 구간에서 아직까지 이 전고점을 찍지 못한 이 현 시점에서도 엄청난 거래량 거래대금이 터져주고 있다라는 건 이 돈이 굉장히 몰려 있다라는 거잖아요. 결국 이 돈이 뭡니까? 힘인데 이 힘이 너무나도 몰려있기 때문에 상승 곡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여력이 너무나도 충분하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다시 한번 더 상승 곡선 타는 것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오히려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해외 원전주들은 보면 어떻습니까? 뉴스케일 파워라든지 아니면은 오클로라든지 보시면 어때요? 엄청난 폭락을 맞고 있는 장을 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렇게 가격이 방어가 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아직까지도 나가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 보시자고요. 자, 이렇게 쭉 그어봤을 때 아직까지도 이 외인과 기관의 물량들이 이만큼이나 남아있다. 오히려 이 구간에서 쭉 이렇게 매집했던 구간에서부터 보시자라고 하면은 외인과 기관의 물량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개인들의 물량들을 한 번 더 털어주려고 이렇게 움직일 뿐이지 아직까지 이 힘이 너무너무 충분하게 남아있다. 아시겠죠? 거기에 이 지수까지도 좀 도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쵸? 자, 지금 당장에 일월 팔일 날 뭐가 있습니까? 옵션 만기일이 도래하잖아요. 그쵸? 자, 이 코스피 지수는 항상 옵션 만기일에 따라서 엄청난 변동성을 가져가는 건 다들 아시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가총액 십 위 안에 들어가는 엄청난 대형주면서 이 원전에 대해서는 일 위 종목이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서 에이아이에 관련된 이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 위인데 얘네들에 의해서 이 코스피 지수가 왔다 갔다 하는 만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전력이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 옵션 시장에 대해서도 무시하고 갈 수가 없는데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 해외 증시들이 일제히 상승하고 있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피 지수도 동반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현재 어떻습니까? 이 손익별 만기 투자 손익을 보신자라고 하면은 자, 이 외인들이 마지막 금요일장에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풋옵션에 대해서 베팅을 해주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건 아셔야 될 것은 상세하게 보시자라고 하면은 이 누적 지수로 봤을 때 어떻습니까? 이 콜옵션에 베팅해주는 게 분명히 보이시죠? 그쵸? 자, 그렇다면 이 풋옵션에 대해서는 어떻게 흘러가는 거다? 당연하게도 혹시나 하방 압력으로 가해질 것을 대비해서 보험성, 헤지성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상방에 걸어둔 콜옵션에 대한 물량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 상승 추세선을 그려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일월 팔일 날까지 변동성을 가져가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 곡선을 타지 않고 이렇게 박스권 행보를 하겠지만 분명하게도 그 전에 어떻게 된다? 상승 곡선을 한번 이렇게 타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때 우리들 여기서 분할매도 하시고 다시 한번 더 눌리고 이런 식으로 박스권 행보하면서도 우리들은 타점을 가져가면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것은 개인들이 혼자 하시면 어떻게 된다? 너무나도 힘든 싸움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여러분들 본업하시느라 바쁘시잖아요. 그렇죠? 이런 수급 보랴, 시황 보랴, 업황 보랴, 차트 분석하랴, 뭐 이런 지수의 흐름들까지 이렇게 체크해가랴 너무나도 힘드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함께 도와드릴 겁니다. 자, 공일공 오사팔 칠일사구 문자로 이렇게 원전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시그널뿐만 아니라 시황부터 해서 업황, 지수의 흐름들, 기술적인 분석들까지 제가 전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같이 전송시켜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거 그냥 이론 아니에요. 제가 벌써 이 주식시장에 몸담은 지 십오 년 차인데 이 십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제가 직접 몸으로 부딪히면서 겪은 실전 데이터 감각을 그대로 여러분들께 떠넣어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자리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그 명확한 이유까지 보여드린 거니까 합류하시면 되는데, 자, 저도 벌써 이렇게 유튜브로 찾아뵙게 된 지도 벌써 몇 년이나 됐잖아요. 그렇죠? 저랑 함께 이렇게 몇 년 동안 같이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온 우리 주주님들, 시청자님들, 시청자님들 수익을 보시고 나서 감사하시다고 이렇게 기프티콘 같은 것도 가끔 보내주시고 그러시는데 이거 보내주지 마세요. 저는 감, 정말로 감사하지만 마음만 받겠습니다. 저는 어떠한 대가성을 바라고 일하는 게 아니라고 누누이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죠. 저는 단지 이 채널이 널리 널리 퍼져서 많은 주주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기만 하는 그런 바람뿐입니다. 자, 그러니까 뭐부터 해주셔야 된다? 자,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된다. 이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눌릴수록 알고리즘을 타고서 많은 분들께 이렇게 영상이 전파된다고 하니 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공일공 오사팔 칠일사구 문자로 원전이라고 보내주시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 계좌 앞자리 숫자가 바뀌는 그 출발점이 될 거예요. 우리 계좌 사이즈 한번 바꿔봅시다. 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올 한 해 적토마의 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계좌도 이 적토마처럼 엄청나게 달려나가서 rebalancing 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 영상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